에스에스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네, 오늘부터 설 연휴가 시작되는 첫 공휴일이죠. 고향에 내려가고 계신 분들, 그리고 내려가기 위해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기나긴 귀향길, 마음이 심심하지 않게 알찬 정보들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지식인의 서재 엿보기 세 번째 시간과 또 한 번쯤 읽어보면 좋을 책 리뷰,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달래줄 추천 도서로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요, 책을 왜 읽어야 하고 또 지식인들의 서재는 왜 궁금해야 할까라는 궁금점 가진 적이 없으신가요? 네, 우리는 책을 통해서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경험, 경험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직접 경험이 아닌 간접 경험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들음으로써 또 다른 정보, 그리고 또 다른 가치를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은 왜 책을 읽고 난 뒤에 다른 이들과 친교를 나누고 또 대화를 나누시나요? 그 이상의 것을 우리가 얻게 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읽어주는 정보로 마음에 와닿게 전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식인의 서재 엿보기 세 번째 시간, 오늘은 김정훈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화심리학자인 김정훈에게 서재는 다양한 주제가 합쳐져 새로운 것이 탄생하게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일컫습니다. 에디톨로지 저자답게 그의 서재는요, 지식의 편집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새로운 것 없이 모두 다 기존의 것에서 편집되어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정훈의 서재의 경우에는요, 관심 있는 주제별로 책을 나누어서 그에 대한 자료를 축적하는 부-, 분류법으로 정리되고 있는데요. 공간적으로도 또 편집실이라고 일컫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공간에 관한 책을 보다가 시간에 관한 책을 보고 나면 그 두 가지 분야가 합쳐져서 공간과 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편집돼서 나온다라고 김정훈은 말하고 있는데요. 네, 서재는 이처럼 다양한 편집이 이루어지는 지식의 편집실이라고 정의하고 싶다고 김정훈은 말합니다.
네, 김정훈의 책 읽기 방법 정말 독특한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다 펼치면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그는 책에 필요한 부분은 목차에서 살펴봤을 때 몇 챕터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읽으라는 거죠. 네, 무엇보다 책을 쓸 때 처음부터 끝까지 생각하고 책을 쓰는 경우는 많지 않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쓴 것들을 주제별로 모아서 책을 내게 된다는 것이죠. 네, 따라서 책을 쓰는 과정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일사불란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겨-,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반드시 책을 읽을 때도 순서를 따라갈 필요가 있-, 없다는 것입니다. 김정훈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스스로 지식을 편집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 부분, 다른 저자의 이 부분을 내 마음대로 가져와서 엮고 섞어내고 또 그것을 나의 지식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적극적인 독서법이라는 건데요. 네, 그래서 그는 책에 관한 이야기를 써보는 요즘 사람들의 블로그나 리뷰, 또 독후감 등이 긍정적인 문화 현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주제와 관련된 서너 가지의 책들을 동시에 읽고 또 그 내용을 내가 편집해서 내 이야기를 새롭게 생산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그 책의 내용은 곧 나의 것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한 적극적인 독서법이 좋다는 것이 바로 심리학자, 문화심리학자 김정훈의 생각입니다. 네, 김정훈은 과감하게 책 읽는 게 싫으면 읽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합니다. 네, 지금은 동영상 강의라든지 유튜브라든지 테드닷컴 같은 것들만 봐도 얼마든지 지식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다큐멘터리를 봐도 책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만이 유일하게 세상의 지식을 습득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것은 오만이다 또는 사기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나 그는 다른 매체에 비해서 책이라고 하는 매체가 갖고 있는 장점은 내면의 경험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네, 티비라든지 인터넷 같은 다른 매체를 통해서 정보 습득을 하게 되면 자극이 나한테 끊임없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 스스로의 성찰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얼마 전에 책을 읽지 않고 티비만 보는 이에게, 어, 김정훈과 같은 이런 조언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예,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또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기도 하네요. 네, 책의 특징은요, 김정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기 싫으면 멈추면 된다. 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생각이 났을 때 거기다가 내가 쓸 수도 있다라는 것인데요. 책을 읽다가 먼 산을 바라볼 수도 있고요. 또 자의적으로 진행과 중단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지식 정보 매체가 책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면적으로 성찰의 경험이 훨씬 더 풍요롭다는 그런 장점들을 갖고 있는 것인데요. 정보 전달만 받으려고 책을 읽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책을 읽고 계신가요? 책을 읽으며 우리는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와 대화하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네, 책을 읽는 ritual은 나에게 가장 폼나는 ritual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어, 책을 펼 때 손에 잡히는 그런 느낌도 좋고 또 내가 좋아하는 책들을 읽고 있으면 행복해요 라고 김정훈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인간의 모든 행복, 기쁨, 그리고 슬픔과 괴로움은 모든 인간관계에서 오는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네, 그렇게 인간관계를 겪으면서 지쳐, 지쳐가지만 거기서 떠날 수 없는 사람들은 위안이 될 수 있는 경험이 무엇일까라고 물음표를 김정훈은 던지고 있는데요. 네, 책을 읽는 행위 자체가 엄청난 위안과 또 위안의 경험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덧붙여 현대인들이 가장 굶주, 굶주려 있는 게 위로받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오죽하면 임재범이 난, 누가 나를 위로해주지라고 했겠냐고 그는 말합니다. 여러분이라고 대답하지만 김정훈이 봤을 때는 거짓말이라는 것인데요. 누가 나를 위로해줘요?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는다고 그는 말합니다. 네, 책을 읽고 있으면 그런 위로받는 경험을 한다고 그는 말하는데요. 그런 것을 김정훈은 케어 이코노미라고 말합니다. 현대에는 위로받는 산업들이 무지하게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에는 가족이라든지 이러한 인간관계 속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졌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위로를 돈을 주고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상담 그리고 코칭과 같은 것이 그런 케어 이코노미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큰 틀에서는 뭐 룸사롱이나 하나의 케어 이코노미라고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놀이 문화 또한 케어 이코노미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끝으로 그는 목적도 중요하지만 과정으로서의 삶의 자세가 중요하다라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건 일상의 사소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라고 김정훈은 피력하고 있는데요. 물론 목적도 중요하지만 과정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바로 김정훈 그가 유학 시절에 깨달은 삶의 태도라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할 때까지 모든 과정을 직장에 가기 위한 준비만으로 생각하면 너무 귀찮고 정신이 없다는 거죠. 네, 여러분들도 매일 아침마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러나 내가 화장실에 가서 앉아서 하는 행위, 그리고 샤워하는 행위, 아침 먹는 행위, 이런 행위 자체 하나하나가 나를 즐겁고 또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면 삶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구체적인 삶의 순간순간들을 느끼는 훈련을 반복해야지만 우리는 행복해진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네, 일상의 삶의 재미와 행복, 그리고 리스트들을 갖고 행복하고 재미있게 사는 방법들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택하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김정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김정훈은 팔뚝 굵은 아내가 차려주는 아침 밥상에 감사, 감사하면서 아침마다 그날 가지고 나갈 만년필을 고르기에 삶의 즐거움을 찾고 거리의 망사 스타킹을 보면 가슴이 뛰게, 또 낚시가게 그물만 봐도 흥분하고요. 또 자동차 운전석에서 슈베르트의 가곡을 목 놓아 따라 부르며 주책 없이 울기도 하는 사십 급줄의 대한민국 남자입니다. 일과 삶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휴테크 전도사고요. 존재가 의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가 의식을 결정한다고 생각하는 문화심리학자입니다. 현재는 명지대학교 여가문화연구센터 소장과 휴먼경영연구원 원장으로 여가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동아일보와 중앙일보 등의 고정 칼럼을 기고하면서 각종 언론 매체와 방송에서 휴테크의 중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식인의 서재 엿보기 문화심리학자 김정훈과 함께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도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 년은 씨이오에서 물러나 이사회 회장직을 맡았다. 이천칠 년은 스타벅스 행진을 멈추고 하, 하향세로 돌아서기 시작했다. 그리고 스타벅스는 내 분신이기에 도저히 기울어지게 내버려 둘 수 없었다. 이천팔 년 일월 나는 씨이오로 다시 돌아왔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다. 이 책은 그 후의 일들에 관한 이야기다. 네, 그날 미국 전역의 스타벅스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씨이오 하워드, 하워드 슐츠의 혁신이 시작됐는데요. 네, 오늘 함께할 도서 리뷰 온워드입니다. 네, 경, 시가총액 이십오조 원의 세계 최대의 커피 회사 스타벅스. 사람 중심의 문화를 창조하는 기업으로 큰 성공을 누려온 스타벅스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닥치게 되는데요. 핵심 가치와 초심을 멀리한 채 매장수 만 육천 개가 넘기면서 몸집 불리기에 급급했던 결과 그동안 묵과했던 문제들이 속속들이 나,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급기야 이천칠 년에는 방문 고객 증가율이 사상 최저치로 기울어지고요. 주가가 무려 사십이 퍼센트나 하락하는 등 총체적인 위기에 휩싸이게 됩니다. 스타벅스 창립자 하워드 슐츠는 이천 년 경영일선에서 물러났다가 위기에 빠진 회사를 구하고자 이천팔 년 일월 팔 년 만에 씨이오로 전격 복귀합니다. 네, 그리고 스타벅스를 송두리째 바꿔놓는 초유의 혁신 프로젝트를 감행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천팔 년 이월 이십육일 미국의 전역에 스타벅스가 문을 닫았고 닫힌 매장 쪽 문 안쪽에는 모든 바리스타들이 에스프레소 제조와 고객 서비스에 대한 재교육을 받았습니다. 칠십억 원의 매출을 포기하고 경영진과 이사회, 주주, 이, 경영진과 이사회 그리고 주주들의 반대를 무릅쓰며 감행한 이 사건은 스타벅스 개혁을 상징하는 유명한 일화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이를 시작으로 스타벅스의 초기 경영 이념과 핵심 가치를 되살린 혁신 아젠다를 성립하고 또 이 년에 걸쳐 이를 착실하게 실행하기에 이릅니다. 그 결과 이천십 년 스타벅스는 십일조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매출을 기록하면서 해외 진출에 박차를 가하는 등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책은 스타벅스, 스타벅스를 하워드 슐츠가 사활을 걸고 단행한 이 년간의 혁신과 도전의 기록이자 또 한, 한편의 감동적인 역전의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네, 냉철한 씨이오, 고뇌하는 경영자, 그리고 인간 하워드 슐츠의 이야기를 담은 그런 책입니다. 네, 경영자의 리더십은 기업이 위기에 처했을 때 더욱 빛을 발한다고 하죠. 하워드 슐츠는 급박한 개혁과 또 독불장군식 해결법이 아닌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어내는 독특한 감성 리더십으로 쓰러져가는 스타벅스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경영 스타일은 부진한 매출을 한 번에 해결하고자 하는 씨이오의 일 인의 직관력과 카리스마에 의존한 스티브 잡스의 애플과 많이 비교되기도 합니다. 하워드 슐츠는 빈민가 출신의 대표적인 자수성가형 씨이오이기도 한데요. 네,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모습에서 가난했던 아버지의 모습을 투영하면서 그는 회사의 성장을 위한 희생과 또 반드시 지켜야 할 핵심 가치 그리고 경영 원칙 사이의 균형을 조화롭게 지켜나갔습니다. 육백 개의 매장 폐쇄와 오백 명 이상의 직원 해고 등 대규모의 구조 조정을 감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메스를 휘두른 냉정한 해결사로 치부되지 않은 까닭은 바로 이것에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듯 이성과 감성을 겸비한 그의 리더십은 경영 스타일은 수많은 경영학교와 또 엠비에이의 모범 사례로 손꼽히기도 했습니다. 네, Onward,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갈망하는 모습이 바로 모든 이들에게 하워드 슐츠가 던지는 강력한 혁신 메시지입니다. 전진 앞으로라는 이 의미의 이 단어가 그가 스타벅스에서 편지를 쓸 때나 연설을 할 때 즐겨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네, 이 말 속에는 안정적인 현실보다 불확실한 미래를 과감하게 선택하는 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또 응원과 박수가 담겨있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네, Onward는 이천십일 년 사월 전 세계 동시 출간이 되면서 미국에서는 출간하자마자 아마존 베스트셀러 종합 일 위를 기록하는 등 독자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썼던 첫 번째 이 스타벅스 커피 한 잔에 담긴 성공 신화와 후속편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Onward를 통해서 현직 씨이오로는 정말 드물게 베스트셀러 작가라는 또 하나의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네, 앞에서 하워드 슐츠가 말했듯이 쓰디쓴 경험을 통해서 스타벅스는 분명 진일보하게 됐고요. 그는 성숙한 리더로 거듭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그는 이 책으로 그 변화의 여정과 교훈을 전 세계 독자들에게 나누고자 하는데요. Onward를 읽는 기업의 리더들은 고통스러운 혁신 끝에 쟁취하는 달콤한 성공에 또 공감하게 될 것이고요. 일반 독자들은 세계적인 기업이 역경을 딛고 다시 재기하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진한 감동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스타벅스 씨이오 하워드 슐츠의 또 다른 베스트셀러작이죠. Onward와 함께했습니다. 네, 귀경길에 심신을 달래면서 편안하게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나긴 귀경길, 그리고 일주일간의 긴 휴식 시간, 분명 새롭게 시작하기도 전에 지친 마음으로 이 묵직한 돌덩이를 얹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줄 도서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 도서는요, 김은주의 일 센티미터, 이 위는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 그리고 삼 위는 황경신의 한뼘 노트 생각이 나서, 어, 그 다음에 이소동의 오늘 수고했어요, 이혜경의 눈물을 그치는 타이밍, 육 위는 고도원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칠 위는 김은주의 달팽이 안의 달, 팔 위는 박강수의 광수생각, 구 위는 조던 매터의 우리 삶이 춤이 된다면, 십 위는 페어리테일의 그림책이죠. 하루하루 기분 좋아져라입니다. 네, 이 중에서 다섯 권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삶에 숨겨진 일 센티미터를 찾아라. 네, 인생에 필요한 일 센티미터를 찾아가는 크리에이티브한 여정, 일 센티미터 플러스인데요. 카피라이터인 저자 특유의 기발한 발상과 관찰력을 재기발랄하게 보여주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네, 책 첫 책에서 보여주었던 재치와 위트, 감성을 한층 플러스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선보이는 두 번째 에세이집인데요. 이 책에서는 무심코 지나쳐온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에서 딱 일 센티미터만큼의 길이 혹은 깊이를 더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 나섭니다. 남녀 간에 존재하는 일 센티미터의 차이를 발견해서 그 마음속으로 일 센티미터 들어가 보고 일 센티미터만큼의 여유를 권하거나 사람들과의 거리를 일 센티미터 정도 좁-, 좁히는 등 다양한 이야기들이 한 편의 짤막한 글과 한 컷의 그림을 통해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한 보고 느끼고 이야기에 직접 참여하도록 이끌면서 일상을 좀 더 활기 있고 생명력 넘치게 살아갈 수 있는 시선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오늘 수고했어요 라는 책입니다. 삼 년 만에 출간된 토닥토닥 그림 편지의 두 번째 이야기죠. 오늘 수고했어요는 동화 같은 그림과 따스한 글로 행복의 모습을 그려내는 전작의 느낌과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힘든 이들을 위한 격려와 위로, 그리고 더욱 깊어진 언어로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살아가는 이들을 위한 응원과 또 격려, 지치고 힘든 이들을 토닥이는 지은, 지은이의 시선은 한층 더 따스해졌고요. 이제 막 사랑을 시작하는 이들에게는 설렘을 노래하는 대목에서 수줍은 소년의 모습으로, 인생의 환희를 노래하는 대목에서는 연륜이 넘치는 어른의 안목으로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네, 고맙다. 오늘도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네, 고도원이 전하는 따뜻한 인생 처방전 사랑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매일 아침마다 희망과 행복의 메시지를 전해오는 고도원이 지친 현대인들에게 휴식과 치유의 시간을 제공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기 긍정의 힘이 행복에 이르는 지름길임을 전하고 이야기와 더불어 대한항공에서 협찬한 대한항공사진전 역대 최우수 작품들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소박하지만 진정 어린 메시지로 많은 이들의 길동무가 되어준 고도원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의 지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백오십만의 독자 사랑을 받은 광수생각의 박광수가 십오 년 만에 새롭게 내놓은 카툰 에세이 광수생각 오늘 나에게 감사해입니다. 네, 그동안 지나온 인생의 고비고비에서 스스로에게 위로가 됐던 말을 따뜻한 그림과 함께 써내려간 에세이인데요. 마흔이 넘도록 살아오면서 어느 것 하나 이룬 게 없다고 생각했기에 스스로에게 칭찬 한 번 안 했다고 말하는 저자가 자신처럼 스스로를 칭찬하는데 인색한 사람들에게 오늘만큼은 나를 인정하고 감사하고 또 안아주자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책은 지금 잠시 길 중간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내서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따뜻한 위로를 건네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다섯 번째 책입니다. 우리 삶이 춤이 된다면이라는 책인데요. 우리 주변의 풍경에는 무용수들이 보여주는 인생의 경이로움을 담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무용수의 홍보용 사진으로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요. 우리 주위의 흔한 환경 속에서 일상복을 입고 춤추는 무용수의 사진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오직 무용수의 신체만으로 정직하게 만들어진 사진들은 사진작가가 개인 홈페이지에 올려놓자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요. 이 사진을 묶은 사진집은 출간 직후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이 사진집은 지하철역 횡단보도, 술집, 도서관, 사무실, 욕실 등 우리 주변의 공간에서 흔히 일어나는 삶의 진정한 모습을 최고 무용수들이 춤추는 순간으로 담아냈습니다. Dreaming, Loving, Playing, Exploring, Grieving, Working, Living. 일상을 구성하는 일곱 가지의 키워드로 분류를 했고요. 무뎌졌던 일상 속에서 기쁨을 다시금 되살려, 되살아나게 하고 자유로운 상상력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가, 우리의 삶을 경쾌한 춤으로 재탄생시킨 그런 책입니다.
네, 지금까지 지친 우리의 심신을 달래줄 도서 다섯 권과 함께했습니다. 네, 귀경길 여러분들의 마음의 양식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계속해서 저는 오늘의 스톡으로 이어갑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두 종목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하나대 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세아베스틸입니다. 종목 번호는 공공일사삼공입니다. 독일 자동차 기업 대상 제품 테스트를 통해 고가 제품 매출 증가로 수익성 증가가 기대되고 있고요. 특수강 수요 확대에 따른 공장 가동률 증가로 수익성 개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전기로 제강을 통해서 탄소강과 합금강 등의 특수강을 생산하는 그런 업체인데요. 특수강은 자동차, 건설 중장비, 산업기계, 방산, 볼트, 너트 등을 생산하는 주요 산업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부터 대형 단조 사업을 시작했고요. 제강에서 단조와 가공, 열처리까지 생산이 가능한 설비를 통해서 원자력 발전품, 제철 설비, 그리고 화공기기용 소재, 그리고 금형 공구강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도요. 하나대투자증권에서 추천한 현대그린푸드입니다. 종목 번호는 공공오사사공입니다. 네, 백화점과 아울렛 출점 기반으로 유통 채널의 확대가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천십오 년 기준 예상 주가 수, 수익 비율은요, 십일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valuation 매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현대백화점 그룹에 속한 회사로 식자재 유통과 급식, 도소매 유통, 엘이디 사업과 여행, 임대부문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주력 사업으로는 급식과 식자재 유통, 도소매 유통으로 관련 계열사, 계열사들 간의 합병으로 세 부분이 통합해서 운영됨에 따라 비축 구매와 공동 매입, 그리고 물류센터 확충 등에 따른 효율성이 점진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스톡 하나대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종목이죠. 세아베스틸과 현대그린푸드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재미 그리고 감동을 드리는 시간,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네, 모르면 손해보는 안전운행 팁 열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바른 자세 유지하기입니다. 오랜 시간 차 안에 앉아 있어야 하는 이들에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자세인데요. 최적의 운전석 각도는 백 도고요. 등을 떼지 말고 등받이에 편하게 기댄 상태로 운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두 번째, 시트는 너무 푹신하지 않게 허리를 무리해주지 않기 위해서 시트는 푹신하지 않은 것이 좋은데요. 대신 불편을 느낄 상황을 대비해서 목베개나 허리 쿠션을 준비하는 그런 센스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편안한 신발을 장착하셔야 합니다. 장시간 운전하셔야 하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시지만 하이힐 등의 불편한 신발은 절대적으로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네 번째는요, 환기는 필수인데요. 오랫동안 히터를 틀어놓은 놓고 운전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차 내 산소 부족과 따뜻한 공기는 졸기에 딱 좋은 조건을 형성하기 때문이죠. 네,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항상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졸음 유발하는 약을 피해 주셔야 합니다. 운전 전에는 감기약이나 신경안정제 등 졸음을 유발하는 약물은 절대 금지입니다. 졸음운전만큼 또 우-, 졸음운전이 음주운전만큼 위험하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다음 여섯 번째는 과식을 피하는 겁니다. 과식을 하면 포만감 때문에 졸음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휴게실에서도 과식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고향 내려가시면 먹을 게 많이 쌓여 있다는 거 다들 잘 아시잖아요. 네, 다음 일곱 번째는 담소 나누기입니다. 동승자와 재미있는 담소를 나누는 게 졸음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운전, 운전자를 위해서 꿀재밌는 이런 에피소드 몇 개 정도 준비해 주셔서 조수석에 앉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여덟 번째는 노래 듣기입니다. 동승자가 없을 경우 라디오와 노래를 틀어놓고 졸음 퇴치용으로 껌을 씹으면 도움이 됩니다. 물론 직접 노래를 부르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음 아홉 번째는요, 휴식 시간 갖는 건데요. 두 시간마다 휴게실에 들러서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서 몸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열 번째는요, 숙면을 취하는 건데요. 역시 졸릴 때는 자는 게 최고입니다. 정말 졸려서 미치겠다 싶을 때는요, 휴게소에 차를 대놓으시고 이십 분 정도는 푹 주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안전운행과 함께하는 오늘의 펀앤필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까치설이고 내일은 바로 우리의 설날입니다. 네, 내일은 설비 믿고 가족, 친척들과 함께 뜻깊은 시간 보내고 계실 텐데요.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바-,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이 시간 더욱 알차고 즐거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